멸치의 잘난 척. 어느 바닷가 깊은 곳에 고래와 돌고래 그리고 멸치가 살았답니다. 바다에 사는 물고기들은 모두 평화롭게 살았죠. 하지만 매일 잘난 척만 하는 멸치는 친구가 없었어요.
어우, 친구가 없어서 심심하다.
그러던 어느 날 돌고래와 고래가 싸움을 했어요.
네가 조심했으면 됐잖아. 아니야, 네가 못 봐서 그런 거야. 다 네 잘못이야.
돌고래와 고래는 머리로 치고 박고 싸웠어요. 갈수록 싸움은 커져 결국 고래가 돌고래의 꼬리를 물어 꼬리가 뜯겨지고 말았어요.
아야, 나쁜 놈! 감히 내 꼬리를 물어!
돌고래가 고래에게 다시 덤벼들었어요. 그때 작은 멸치 한 마리가 다가왔어요.
어?
그리고 거만하게 말했답니다.
야야, 옳지 않아. 너희들 지금 뭐 하는 거니? 조용한 바닷속에서.
이 말을 들은 돌고래와 고래는 멍하니 작은 멸치를 바라보았어요.
어? 어? 어?
멸치는 타이르듯 말했어요.
바다에서 내가 없으면 안 된다니까. 내가 나서서 화해를 시켜주지 않으면 이 넓은 바다의 평화는 아마 사라질 거야.
이 말을 들은 고래가 말했어요.
돌고래야, 저 잘난 척하는 멸치에게 꾸중을 듣느니 차라리 우리끼리 화해하는 게 낫겠다.
고래와 돌고래는 멸치가 잘난 척하는 것이 싫었어요.
<laughs> 아.
그래서 둘은 화해하고 다시 사이좋게 지냈답니다.
어.